첫째, 물과 기름을 보라. 가짜 인연은 물에 기름 같아서 아무리 노력해도 겉돌기만 한다. 진짜 인연은 물과 물처럼 자연스럽게 하나가 되느니라. 둘째, 나무와 흙을 보라. 가짜 인연은 받기만 하거나 주기만 한다. 진짜 인연은 나무와 흙처럼 서로 주고받으며 함께 자라느니라. 셋째, 거울을 보라. 가짜 인연은 가면을 씌우려 하고 진짜 인연은 맑은 거울처럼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 주느니라. 넷째, 등불을 보라. 가짜 인연은 만날수록 지치지만 진짜 인연은 등불처럼 함께할수록 더 밝아지느니라. 기억하라. 진짜 인연은 서로를 바꾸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완전하게 여기는 사람이니라.